젠장, 잠시도 쉴 시간이 없군. 우린 둘 다 독일로 가게 됐네. 난 베를린으로 가네. 그곳에서 최후의 공격작전을 수립할 거야. 로마노프는 바보가 아니야. 독일에 대한 공세가 심해졌어. 주요 표적은 아인슈타인 박사의 실험실이 있는 검은 숲인 것 같아. 독일 친구들과 협조해서 놈들이 실험실 근방에 얼씬도 못하게 하게나. 아인슈타인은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카드야. 그를 잃을 순 없어. Auf Wiedersehen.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통신이 들어옵니다.
아주 재밌는 것이 있다네, 사령관. 에, 미라지 탱크라고 하는데 표적으로 삼는 어떤 유기물과도 정확히 똑같은 모습을 할 수 있는 근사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하, 자, 보게나. 자, 잘 봐. 보았지? 근사하지 않은가? <laughs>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훈련 중. 건설합니다. 대기. 새 집합지 지정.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네, 이동합니다. 전진, 전진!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이동. 점호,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지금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격렬합니다. 연료가 가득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엔지니어링 지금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Yes, sir. Yes, sir.
수리해 줄까요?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지금 갑니다.
유닛 준비 완료. 진격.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전진. 전진. Yes, sir. 진격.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새로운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Yes, sir. 좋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전진. 전진. Yes, sir. 좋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출동 준비 공격 개시. 출동 준비 완료.
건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Yes, sir.
이건 나밖에 못해. 연구중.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속도 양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좋습니다.
건물 점령.
유닛 준비 완료. 확인.
건물 점령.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새로운 건설 옵션. 주요 건물 선택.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전력 부족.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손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준비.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준비. 점호. 붙어볼까? 출동. 속보로. 자, 가자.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대기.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대기. 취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미션 성공!